마술협회 시계탑에서는 헤븐즈필 루트에서 성배전쟁이 끝난 후 개판이 난 성배전쟁에 대한 책임의 화살이 토오사카 가문에게 돌아갔습니다. 시계탑 입장이 이해가 어느 정도 가는 게 오 차 성배전쟁이 어느 정도로 개판 났었는지 보면 이걸 손 놓고 그냥 봐주는 게 더 문제가 될 만한 상황들이 많았는데요. 숨겨야 한다는 마술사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은닉의 원칙을 어기고 일반 사회의 눈에 띄게 심대한 피해를 입힌 점, 그리고 마술협회에서 파견시킨 마스터 바제트를 암살한 점 등등 여러 문제들이 있었죠. 시계탑 입장에서는 이 책임을 물을 명분이 있고 호출 가능한 사람이 토오사카 가문의 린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녀를 시계탑으로 부르게 됩니다. 물론 앞에서 말한 트러블은 성당교회 소속인 키레이의 책임이 대부분이라 여차저차 넘길 수 있겠지만 시계탑의 높으신 분들이 가장 문제로 삼은 점은 바로 성배의 문을 열고 닫은 행위였습니다. 계측을 멀리서 해서 분간이 안 간 건지 아니면 성질이 비슷하다고 판단해서 그런 건지는 몰라도 시계탑은 후유키시에서 일어난 성배전쟁을 근원의 소용돌이가 발생하고 소실된 것으로 관측했는데요. 근원에 이르는 의식은 마술협회의 감시하에 해야 한다는 원칙을 안 지킨 건 둘째치고 그 문을 연 지 얼마 안 된 시점에 아무런 수확 없이 바로 소실시켜버려서 화가 더 났답니다. 아마 성배전쟁은 근원에 이르는 문을 여는 의식이다 라는 보고서의 초안만 읽고 대충 판단한 것 같습니다. 관측만 하지 말고 그 문을 직접 봤으면 오해가 없었을 텐데 아쉽네요. 아무튼 이것 때문에 토오사카 린은 시계탑의 엄청나게 큰 회의실에서 어떤 처벌을 내려야 할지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당시 재판장에는 토오사카 가문이 책임을 지고 숙청당할 경우에 이권을 주워 먹으려는 하이에나 같은 마술사들도 많이 모여들었죠.
はあ、私もここまでか。こうなったら、教会と反目している中東圏に逃げ込むか、日本で徹底抗戦だ。
린도 이런 상황에는 답이 없다고 느꼈는지 회의장이 들어오기 전에 탈주할 준비까지 해놓았습니다. 그렇게 토사카 가문의 처벌 사항이 한창 논의되고 있을 때 수백 년의 빌드업을 성공한 목소리가 회의장의 문이 열리면서 들려오니
いや、弟子の不始末は私の責任でもある。
그 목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시계탑 계급의 최정점에 있는 마도원수 키슈와 젤레치 슈바인 오르크였죠. 이 할아버지는 마술사들이 그토록 꿈꾸는 근원에 연결되어서 마술을 초월한 기적의 영역인 마법 중 제이 마법을 사용하는 마법사인데 무려 무한한 평행세계의 간섭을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자입니다.
無限に連なるとされる平行世界に道をつなげ、魔力を流すもの。
삼 장에서 보여준 모습처럼 세 가문이 성배를 만들 때 보증을 살만한 위치라는 거죠.
立ち会いはキシュワ・ゼルレッチ・シュバインオーグが取り仕切る。
아무튼 평행차원 관측하고 돌아다니다고 현실에 잘 나타나지도 않아서 모습이 보였다 하면 시계탑이 뒤집어 엎어지는 존재감의 젤레치가 재판의 현장에 나타나서 토사카 린 대신 책임지겠다며 그 대가를 말하는데
よかろう。では弟子を取ることにする。享受するのは三人までだ。各部門協議の末、見込みのある者を選出せよ。
무려 세 명이나 제자를 받아주겠으니 보낼 사람 잘 골라서 보내라는 조건이었죠. 이게 왜 엄청난 조건이냐? 제자로 들어간 마술사의 의지와 역량이 젤레치의 가르침을 감당할 수 있을 정도라면 이는 대성하는 마술사가 되는 최고속 루트나 다름없고 이러면 대대로 가문의 비원과 발전을 위해 엄청난 시간을 들일 필요가 없어집니다. 즉 이것은 돈이든 연구든 사실상 모든 마술사 가문들의 목표가 이루어질 수 있는 슈퍼 하이패스나 다름없기 때문에 제자를 무려 세 명이나 받아준다는 젤레치의 폭탄 발언이 떨어지자마자 재판을 진행하던 높으신 분들은 누구의 가문과 학부에서 제자를 선출할지 서로 싸우기 시작했고, 그렇게 시계탑은 며칠간 밤낮을 가리지 않고 제자를 선발하기 위한 대소동이 일어나는 혼란의 나날이 이어지게 됩니다. 당연히 토사카의 처벌 같은 건 신경 쓸 시간이 일 분도 아깝게 되었죠. 이 덕분에 린은 아무런 처벌 없이 무사히 넘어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시 재판 현장에 있던 린은 선조의 스승, 그러니까 대사부나 다름없었던 젤레치가 가까이 와서 자신에게 하는 말에 벙찌게 되는데요.
遠坂は最も目のない教え子だったが、わずかろく代でたどり着くとは。
젤레치가 토사카 가문에 내준 과제였던 보석검을 편법을 쓰긴 했지만 아무튼 만들어냈다는 걸 그는 이미 알고 있었고, 린이 그걸 전투에 사용하면서 설계도와 이론을 대강 파악했기 때문에 이젠 돈과 시간만 있으면 혼자서 보석검을 만들 수 있다는 것도 대사부는 모두 알고 있었죠. 이에 린은 당황하면서 어리버리를 시전했지만 젤레치는 토사카의 머리를 가볍게 쓰다듬어주면서 다정하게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連中を利用してやれ。ここは窮屈な場所だが、道具だけは揃っておる。
이렇게 린은 시계탑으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프리패스까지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수백 년 전에 토사카 나카토에게 어차피 불가능하겠지만 노력해봐라 식의 마인드로 기대 없이 숙제를 내줄 때는 솔직히 좀 무심해 보였는데, 이걸 린이 진짜로 해냈을 때 기특해하면서 도와주는 모습을 보니 정말 대사부의 위엄과 성품이 느껴지네요. 여러분들도 페이트 세계관의 마술사들처럼 한 분야의 연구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그 분야의 훌륭한 스승을 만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젤레치가 좋은 스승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요. 티마이의 대장이었습니다.